協同組合が非常にこう人気がある地域があるんですね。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 노동자 생산 협동조합, 오늘 우리가 이야기하는 association이 굉장히 인기가 있는, 어, 대중의 어떤 인기, 지지를 받고 있는 특정 지역들이 있습니다.
えー、地元産の木を使って、えー、その家具を作って、 え
예를 들어서 그 지역에서 나, 어, 생산된, 그러니까, 어, 나무를, 목재를 활용해서 가구를 만들고,
ー、これは数十人ですけれども、 workers' collective、まあ、 association ですね。
그거는 뭐 예를 들어서 종업원 자체가 한 백 명 정도 수준밖에 되진 않지만, 어, 전형적인 어떤 workers collective, 오늘 이야기하는 어떤 그런 생산협동조합의 원리가 견지되고 있는데요.
小さいからこそ個性が出せるという面はあるんだそうですね。
그다지 크지 않기 때문에 굉장한 확실한 어떤 그런 개성을 발현하고 있는데,
そういう方法も一つあり得るかなというふうには思いま す。
아마 예를 들어서, 어, 모든 어떤 가구를 생산할 때 필요한 여러 어떤 부품, 원재료 이런 것들을 지역에서 다 조달하는, 이른바 지역의 어떤 그런 자기 순환형 경제를 이렇게 지탱시켜주는, 어, 그런 측면에서 지역 주민들이 생산자, 아, 생산협동조합에 대해서 굉장한 이른바 로열티를 갖게 되는 것이죠. 예.
あとは若い皆さんにぜひそれを考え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
음, 막 그 외에 이제 저는 협동조합 경영론자는 아니다 보니까 그 외에 또 노동자 협동조합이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장점들은 여러분들 같이 한번 고민 한번 해보시지요. 자, 시간이 많이 지나갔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나가실 분은 나가셔도 되고요. 어, 어, 괜찮으신 분은 한 삼 분만 더 시간을 좀 주십사 하는데, 음, 막스의 문헌을 또 조금 다른 각도에서 연구했던 저의 경우에는 아까 잠깐 제가 설명을 드렸듯이 막스가 협동조합적 생산이 한 사회에 일반화되기 위해서 반드시 노동자 정치가 패권을 차지해 잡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그것을 전제조건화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고타 강령 비판이라고 하는 책을 보면 막스와 당시에 독일 사회민주당의 이론적 지주였던 라셀러와의 치열한 논쟁 속에서 막스는 협동조합적 생산이 일반화되고 협동조합적 생산 자체가 파워를 얻게 되면서 이른바 노동자들의 정치적 발언권과 노동자들의 정치적인 어떤 힘도 커지게 된다. 그래서 종국적으로는 협동조합 생산, association 생산을 이 사회에 일반화해서 오히려 종국적으로 그 귀결로서 노동자 정치를 이른바 달성하는 이런 것으로 우리가 판단하지 않으면 안 되는 여러 sentence들이 고타 강령 비판이라든지 제일 차 인터내셔널 어, 선언문에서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천팔백오십 년대의 막스에겐 아무래도 정치 패권을 노동자 계급이 잡아야 된다라고 주장했던 부분이 강하지만 천팔백칠십일 년도, 천팔백칠십 년대 이후의 막스 같은 경우에는 어, 방금과 같이 반드시 협동조합 운동의 어떤 일반화의 전제 조건으로서 어, 노동자가 정치 권력을 잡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조건으로 설정하지는 않고 있다 하는 정도. 제가 제 생각 그 문헌을 해석하는 어, 각도 또는 어떤 어, 해석 방법이 좀 다르다는 것도 미리 여러분들에게 조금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튼 이제 마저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한국은 지금 협동조합 시대입니다. 그죠? 뭐 협동조합 시대로 지금 어, 잘 어, 일컬, 어, 협동조합 시대로 잘 표현되고 있는데, 사실은 어떤 오늘 막스가 이야기하는 어떤 이런 협동조합의 본질, 어떤 공동소유, 공동분배, 공동 뭐 경영 이런 어떤 협동조합의 변혁적, 민주적 어떤 본질과는 좀 무관하게 사실은 일반 협동조합 같은 경우를 보면 어, 이런 말씀 좀 드리면 건방지지만 좀 죽정이 같은 협동조합도 굉장히 많다. 협동조합 기본 법, 법적 체계의 어떤 그런 어, 이, 어, 뭐라 그럴까요? 법적인 혜택을 보기 위해서 인위적으로 어, 급조된 어떤 협동조합도 굉장히 많다. 그런 것들을 우리 시민들이 오늘 어, 잘 판별하고 준비를 해내고 제대로 된 올바른 협동조합들을 우리가 추출해내야 될 텐데, 그런 어떤 작업을 위한 하나의 어떤 준거점, 기준으로서 오늘 막스의 협동조합론은 굉장히 유익, 유익하지 않았나 생각이 좀 들고요. 여기 지금 신용협동조합 오늘 이 자리는 미추홀신협이 후원을 해 주시기도 한.